안녕하세요, 여러분. 책과 함께하는 사미의 도서탐험 시작합니다. 오늘 저희는 세상은 이야기로 만들어졌다. 이 책을 가지고 지난 시간에 이어서 더 깊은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지난번에는 영웅이 드디어 익숙한 세계를 떠나는 그 첫 번째 문턱을 넘는 오 장까지 살펴봤잖아요. 이제 막 모험의 세계에 발을 들였는데 주인공 앞에는 과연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바로 오늘 우리가 파고들 육 장 시험, 동맹자, 그리고 적의 단계가 펼쳐집니다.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야기가요, 그냥 신화 속 영웅 한 명의 여정, 이거 훌쩍 뛰어넘어요. 우리 현실 세계를 실제로 움직이고, 어, 때로는 막 파괴하기도 하는 거대한 서사들이 있잖아요. 바로 그 서사들이 어떻게 우리 편과 적을 나누는지, 또 사회 전체를 어떤 방향으로 이끄는지 그 메커니즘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죠.
아, 그러니까 영웅이 만나는 적이라는 게 단순히 무슨 괴물이나 악당이 아니라 우리 사회를 지배하는 그 거대한 이야기 그 자체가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정치 이데올로기라던가 뭐 경제 원칙, 심지어 인종이라는 개념까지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현실이라고 믿었던 것들이 사실은 누군가가 만들어낸 아주 정교한 이야기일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장의 핵심 키워드 중 하나가 바로 내러티브 전쟁이에요. 보이지 않는 전쟁인 거죠. 그리고 이 전쟁의 거의 선구자격인 인물로 책에서 지그문트 프로이트의 조카 에드워드 버네이즈를 소개하고 있어요.
아, 버네이즈. 이 사람 얘기는 정말 흥미로웠어요. 선전, 그러니까 프로파간다라는 단어가 좀 부정적인 느낌이 있으니까 이걸 홍보, 피알이라는 아주 근사한 이름으로 바꾼 장본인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단순히 이름만 바꾼 게 아니라 이야기로 대중의 무의식을 조종하는 기술을 거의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렸더라고요.
맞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제일 차 세계대전이죠. 그때 당시 미국인들 대부분은 유럽 전쟁에 굳이 개입하고 싶어 하지 않았거든요.
네네.
그런데 버네이즈가 속한 위원회가 민주주의를 위해 세계를 안전하게 만들자는 아주 단순하고 강력한 슬로건을 내건 거예요.
아,
이게 그냥 전쟁에 참여하자는 구호가 아니에요. 미국을 민주주의의 수호자라는 영웅 서사의 주인공으로 만들어버린 거죠.
와. 그 이야기 하나가 국가의 운명을 바꾼 거네요.
바로 그렇죠.
담배를 여성 해방의 상징, 자유의 횃불로 둔갑시킨 그 일화는 정말 기가 막히던데요. 공공장소에서 담배를 피우는 여성 모델들을 행진시키면서 그 행동 자체를 여성 참정권 운동이랑 같은 선상에 놓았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담배 회사 이익을 위해서 자유나 평등 같은 그런 숭고한 가치를 이야기의 재료로 쓴 셈인데 이게 소름 끼치도록 효과적이었다는 게 더 놀라워요.
바로 그게 이야기의 힘이죠. 사실관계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작용하니까요.
책에서는 베트남 전쟁의 사례를 들면서 이 지점을 더 깊이 파고들어요. 펜타곤 문서를 통해서 드러난 사실이 정말 충격적인데 전쟁의 목적이 군사적 승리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저도 그 부분 읽으면서 정말 생각이 많아졌어요. 전쟁의 진짜 목적이 공산주의를 막는 초강대국이라는 미국의 이미지, 그러니까 그 서사를 지키기 위해서였다니, 한 나라가 공산화되면 주변 나라도 줄줄이 무너진다. 이 도미노 이론이라는 이야기에 집착한 거잖아요.
그렇죠.
실제 정보기관들은 그럴 가능성 낮다고 보고했는데도 말이에요.
네. 사실과 이야기가 딱 충돌했을 때 미국 정부는 이야기를 선택해버린 겁니다. 책에서 인용한 한나 아렌트의 분석이 정말 날카로운데요. 미국은 자신들이 약속을 지키고 강인하며 위험을 감수하는 훌륭한 의사라는
영웅적인 이미지.
네, 그 영웅적 이미지를 스스로가 전 세계에 확신시키고 싶었던 거예요. 그 이미지를 지키려고 수만 명의 목숨과 천문학적인 돈을 그냥 쏟아 부은 거죠.
현실이 이야기를 이기는 게 아니라 강력한 이야기가 현실을 완전히 지배해버린 비극적인 사례네요.
맞습니다.
그렇게 국가의 방향을 정하는 거대한 이야기들을 듣고 보니까 우리가 발딛고 사는 이 사회의 제도나 사상 같은 것들도 혹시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어요. 이 책에서 그걸 어른 동화라고 표현하던데 특히 왕의 발명에 대한 부분이 그랬어요.
네, 아주 흥미로운 접근이죠. 책에서는 모든 것의 시작을 신정론, 그러니까 자비로운 신이 왜 이 사람의 고통을 그냥 내버려 두는가, 이 오래된 신학적 질문에서 찾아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못 찾으면서 신의 역할에 대한 의심이 싹트고 그 빈자리를 인간 중심의 새로운 질서가 채우기 시작했다는 거죠.
아, 셰익스피어 작품들처럼 이제 신이 아니라 인간의 선택과 실수가 세상을 결정한다는 생각이 퍼진 거군요.
그렇죠. 신이 사라진 무대 위에 이제 인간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면서 새로운 질서를 잡아줄 존재가 필요해졌고,
그게 바로 왕이었다.
맞아요. 그런데 더 아이러니한 건 그 왕의 권위를 정당화하기 위해 사용된 이야기가 바로 성경이었던 점이에요.
어, 성경이요?
네. 사실 구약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의 이야기는 왕을 세우는 것에 대한 일종의 경고에 가깝거든요.
아, 맞아요. 왕이 생기면 백성들을 종처럼 부리고 많은 걸 빼앗아 갈 거라고 했죠.
네, 바로 그거요. 그런데 그 이야기가 어떻게 거꾸로 군주제를 옹호하는 데 쓰였을까요?
그러게요. 어떻게 그게 가능했던 거죠?
해석의 힘이죠. 카톨릭 교회는 이 이야기를 신이 직접 선택하고 인정한 지상의 대표자, 바로 그게 왕이다. 이렇게 재해석을 한 거예요. 거의 이천 년 동안 이 해석이 통용된 겁니다.
와, 한 개인이 단지 특정 가문에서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다른 모든 사람을 지배할 권리를 갖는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이상하고 기묘한 이야기인데 말이죠.
그렇죠. 정말 비합리적인데 그 동화가 수천 년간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가장 효과적인 시스템이었다는 사실이 놀라운 거죠.
그만큼 한번 뿌리내린 이야기는 우리의 사고방식을 정말 강력하게 지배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왕 이야기는 이제 좀 과거의 동화처럼 느껴지잖아요. 책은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에게 질문을 던져요. 그렇다면 지금 이 시대를 지배하는 어른 동화는 뭘까? 그중 하나로 호모 이코노미쿠스를 꼽습니다.
아, 경제적 인간. 모든 인간은 자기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합리적으로 선택하고 행동한다는 현대 경제학의 가장 기본적인 전제잖아요.
네.
이것도 일종의 이야기라고 보는 거군요.
맞습니다. 애덤 스미스에서 시작된 이 이야기는 자본주의라는 거대한 시스템을 떠받치는 핵심 서사예요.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개념도 결국 각 개인이 이기적으로 행동하면 사회 전체의 부가 늘어난다는 아름다운 이야기고요.
음, 근데 그 이야기는 굉장히 효율적이고 강력했죠. 실제로 인류의 물질적 풍요를 이끌었으니까요.
물론이죠.
이게 정말 인간 본성에 대한 완벽한 설명일까요? 우리는 때로 전혀 비합리적인 선택을 하고 내 이익과 상관없이 누군가를 돕기도 하잖아요. 뭐 사랑이나 희생, 연대 같은 가치들은 이 호모 이코노미쿠스라는 이야기 속에서는 들어설 자리가 없는 것 같아요.
바로 그 점을 책이 지적하는 거예요. 호모 이코노미커스는 유용한 모델이자 이야기이지만 그걸 인간 본성의 전부인 것처럼 절대적인 진리로 착각하는 순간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아, 금융위기 때 그토록 똑똑한 경제학자들이 시스템 붕괴를 예측하지 못했던 이유 중 하나도 인간의 비합리적인 공포나 탐욕 같은 변수들을 이 합리적인 인간이라는 동화 속에서 제대로 설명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결국 우리도 여전히 이 이야기의 강력한 영향력 아래 살고 있는 셈이네요.
그렇죠. 왕이라는 이야기가 한 사람에게 절대 권력을 줬다면 호모 이코노미쿠스는 우리 모두에게 이기적 합리성이라는 어떤 역할을 부여하는 셈이군요. 근데 책의 후반부로 갈수록 이야기는 훨씬 더 어두운 역할을 해요. 특정 집단의 인간성을 아예 박탈하고 존재하지도 않던 적을 만들어내기까지 하잖아요. 흑인을 만들어내다라는 제목의 부분은 정말 읽는 내내 마음이 너무 무거웠어요.
네, 이 부분은 서사가 어떻게 가장 끔찍한 방식으로 현실을 창조하는지를 보여주는 아마 가장 고통스러운 사례일 겁니다. 십오 세기 포르투갈의 엔히리크 왕자는 당대 최대 노예 무역상이었어요. 그는 자기 사업을 정당화할 이야기가 필요했죠. 그래서 작가인 고메스 에아네스 드 주라라를 고용합니다.
주라라가 쓴 아프리카인들에 대한 묘사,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거의 짐승처럼 묘사했잖아요.
영혼도 없고 이성도 없고 옷도 집도 없이 그냥 본능에 따라 사는 존재라고요.
네, 심지어 영혼과 육신이 저주받은 존재라는 표현까지 썼죠. 이 잔인한 묘사가 어떤 논리를 만들어냈는지 아세요?
어떤 논리요?
바로 그런 미개한 아프리카인들을 문명화된 기독교 국가로 데려와 노예로 만드는 것이 오히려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길이라는 서사였어요.
세상에.
아프리카에서의 자유로운 삶보다 포르투갈에서의 노예 생활이 더 낫다는 정말 기가 막힌 논리를 만들어낸 겁니다.
경제적 착취라는 본질을 종교적 구원이라는 성스러운 이야기로 완벽하게 포장해버린 거군요. 이 책에서 인용한 비유가 정말 머릿속을 떠나지가 않아요. 인종과 인종차별의 관계는 마녀와 마녀 사냥의 관계와 같다.
바로 그 문장이 이 장의 핵심을 관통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녀 사냥이 마녀가 실제로 존재해서 일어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마녀가 있다는 이야기가 먼저 만들어지고 그 이야기가 수많은 무고한 사람들을 마녀로 지목해서 끔찍한 현실을 만들어낸 거죠. 마찬가지로 인종차별이 피부색이 다른 인종의 존재에서 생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순서가 반대라는 거군요. 노예무역 같은 그런 경제적, 사회적 착취 행위가 먼저 있었고 그 잔인한 행위를 정당화하려고 저들은 우리와 다른 열등한 인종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중에 발명되었다는 것.
바로 그겁니다.
인종차별을 위해서 인종이라는 개념이 만들어졌다. 이 주장은 정말 세상을 보는 관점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만들어진 이야기는 수백 년 동안 이어지면서 스스로가 그냥 현실이 되어버린 거죠. 피비린내 나는 유대인에 관한 어이없는 동화 부분도 정확히 같은 메커니즘을 보여줘요.
아, 천백사십사 년 영국 노리치에서 시작된 의식살인 음모론 말이죠. 한 소년이 숲에서 살해된 채 발견됐는데 아무 증거도 없이 그냥 같은 도시에 사는 유대인들을 범인으로 지목하면서 시작된 이야기잖아요.
맞아요. 처음에는 그냥 지역적인 소문 수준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몬머스의 토마스라는 한 수도사가 개입하면서 이야기는 전혀 다른 차원의 생명력을 얻게 됩니다. 그는 이 사건을 예수의 수난 이야기와 완벽하게 겹쳐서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아, 그 부분이 정말 교활하다고 생각했어요. 유대인들이 소년을 십자가에 못 박고 가시관을 씌우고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다는 식으로 복음서에 나오는 예수의 죽음을 그대로 복제해서 이야기에 어떤 신성한 권위를 부여한 거잖아요.
정확합니다. 평범한 살인사건을 기독교 순교자의 성스러운 희생이라는 서사로 완전히 바꿔버린 거죠. 유대인이 부활절에 기독교 아이를 제물로 바친다. 이 끔찍하고 터무니없는 거짓 이야기는 그렇게 탄생해서 인쇄술의 발달과 함께 수세기에 걸쳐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유대인 박해와 학살의 빌미가 됐죠.
책에서는 이 중세 음모론이 오늘날 큐애논 같은 현대 음모론이 원형이 되었다고 지적하더라고요.
비밀스러운 엘리트 집단이 아이들을 희생시켜 피를 마신다는 식의 이야기가 수백 년 전의 서사를 거의 그대로 반복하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소름 끼쳤어요.
그렇습니다. 이야기의 구조가 그만큼 끈질긴 생명력을 갖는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야기는 한번 만들어지면 스스로 생명력을 갖고 진화하면서 시대를 넘어 반복되는 거군요.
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받아들이고 또 퍼뜨리는지가 그토록 중요한 거고요.
이야기들의 층 위에 세워져 있는지 새삼 깨닫게 되네요. 한 국가의 전쟁을 정당화하고 사회 시스템의 근간을 만들고 심지어 존재하지 않던 인종을 만들어내서 특정 집단을 악마로 규정하기까지 했으니까요.
그래서 이 장은 이 분석을 듣고 계신 당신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지금 당신의 세계를 구성하는 가장 강력한 이야기는 무엇인가요? 혹시 당신도 모르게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어른 동화는 없나요? 그리고 그 이야기는 당신의 삶에서 누구를 동맹자로 또 누구를 적으로 만들고 있나요?
스스로를 지배하는 서사가 무엇인지 되돌아보게 만드는 아주 묵직한 질문이네요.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이 영웅 여정의 클라이맥스, 가장 어두운 시련의 순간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칠 장, 가장 깊은 동굴로 들어가기의 내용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책과 함께 항상 행복한 하루하루 되십시오.